진행의 박상현이고요. 도움 말씀에 이승원 그리고 과학자 궤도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 과학적인 부분에서 난 정말 이런 부분이 뭐 스타 게임을 하건 뭐 하거나 이제 진짜 궁금했다 그런 분 있나요?
저 약간 제 삶으로 가면은 왜 항상 크리스마스 때 염보성은 혼자 보내는 <laughs> 과학적으로 이게 설명이 되나요?
네. 어? 아, 사랑! 맞아요. 이게 왜 여자 이성이 떠나가는가?
근데 우리가 과학적으로
그렇죠.
오.
정의를 하려면 그 일단은 명확하게 정의를 내려야 돼요. 크리스마스에만 혼자였는가?
네.
거기서 정해야 돼요.
<laughs>
과연 365.251 중에 크리스마스에만 혼자였는지
네.
정확하다.
네.
아니면은 1년 내내 중에 과연 혼자인 시기가 크리스마스만인지 대부분인지 확률적으로 보고 분석을 해보면 아마 가우시안 분포가 나올 텐데 유독 크리스마스 때는 외로운 겁니다.
네. 네. 아, 그게 더 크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더 크게 느끼는 거예요.
어.
와.
사실 1년 내내 외롭다.
예, 이러고 오늘 예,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이런 내내 아,
완벽히 이해됐어요.
아, 예, 예.
예, 과학이다.
과학에
와, 과학이 대단하다.
이벤트 매치 200만 원이 걸린 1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염보성 선수와 저그예요. 염보성 선수 1시에 위치해 있고요. 김승현 선수는 테란 나왔습니다. 주종이 아니에요. 또 이 많은 분들께서 이제 과학적으로 궁금한 부분이 여기 맵을 보시면은 맵의 스타팅 포인트에 따라서 이 자원 수급량이 좀 다르거든요.
예. 그렇죠.
이런 부분을 좀 과학적으로 좀 분석을 해주신다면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우리가 같은 회사를 다니더라도 월급이 다르죠.
네. 네.
예, 누가 어디서 어떻게 자리를 잡느냐, 어떤 타이밍에서 일을 하느냐에 따라서 당연히 달라집니다.
아. 네. 그렇죠. 그러면은 아, 이게 태어난 게 원래 사실상 이제 불공정하기 때문에 태어나 보니까 여기서 이게 굉장히 좀 자원도 많고 돈도 많은 강남에 태어났어요.
예, 그렇죠.
그럼 수급량 자체가 완전 다른 거예요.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아, 부동산이 중요하다.
부동산 중요하죠.
<laughs> 네. 예, 드론이 여기서 spawning pool 바뀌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이런 거는 좀 이게 어떻게 바뀌는 건가요, 이게?
대단한 겁니다. 예, 우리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우리가 백화점이 될 수 있습니까?
<laughs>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안 되죠, 안 되죠.
안 돼요. 하지만 얘네들은 본인이 편의점도 되고 백화점도 되고 대단한 거예요. 이 말은 뭐냐?
네.
이 건물 자체도 생명체다.
네, 아.
예, 건물 자체 생명체인 거죠.
이게 좀 어려운 개념이잖아요, 그게.
예, 맞아요.
네.
보통 우리는 이제 어떤 건축물이나 구조물을 만들 때 생명체라는 생각을 하지 않죠. 왜냐면 대부분 무생물 자원을 가지고 만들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하지만 결국 우리 몸을 이루고 있는 모든 것들도 무생물이거든요.
네.
그러면 좀 나아가서는 아마 생명체를 이용한 이런 건물, 시설, 장비 이런 것들 나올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네. 네. 와.
진화라는 게 방향이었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진화, 퇴화라고 표현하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하지만 결국 모든 건 진화입니다. 예, 그 환경에 맞게 적응해 나가는 과정인 거고 저그는 본인들의 환경에 맞게 저렇게 진화를 해왔고 예를 들어 우리가 쉽게 알듯이 뭐 안녕, 너 밥 먹었니?
네. 네.
이렇게 말하는 게 오히려 암호화가 안 돼 있으니까 위험한 거야. 그러니까 끄끄끄끄 뭐 이러는 거지.
네. 우악 막 이래야 모르니까 안 걸리니까.
그 안에 뭐 부모님 안부도 묻고 여러 가지 이야기 있는 거예요.
오.
우리가 해석을 못하는 거니까 얼마나 암호화가 잘 돼 있습니까?
네. 그래요. 예, 저 이런 소리 나면 이게 다 암호화가 돼서 어떤 의미인지 보시면 저희 여기서 엔지니어링 베이를 잡아주시면은 여기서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는데 미리 나온 총이 업그레이드가 돼요.
그렇죠. 그렇죠. 다 암호화돼 있는 거죠. 그렇죠.
들고 있던 총이. 이건 좀 어떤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이 무선 이 신호를 통해서 이게 업그레이드해서 아 패치 막 그런 게 업데이트가 되는 건가요? 펌웨어처럼? 예.
이거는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이미 그 하드웨어적으로는 가능이 돼 있다가 이거에 이 막혀 있는 부분을 소프트웨어로 푸는 게 아닌가.
네. 아. 네. 아, 예.
예, 여러 가지 사유로 예를 들어 뭐 업그레이드된 어떤 장비를 쓸 때 기존의 이 통신 시스템이나 갖춰진 시스템으로는 그 제대로 구현이 안 되는 거예요.
네. 음. 음. 네.
Engineering bay에서 뭔가를 업그레이드를 해서 내부적인 조건을 갖췄을 때만 이걸 락을 풀 수 있다.
네.
뭐 이렇게 접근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
그리고 염보성은 보시면 알겠지만 계속 대각선으로만 뛰어가고 있었고요.
야, plague.
아, plague.
예, plague.
사회적 거리를 뒀다면 분명히 피할 수 있었을 텐데 이게 얼마나 사회적 거리두기가 중요한지를 알려주는 장치입니다.
네. 그렇죠. 네. 한 번에 이렇게 감염이 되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실제로 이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거리두기가 그냥 나온 게 아니라 과연 얼마나 떨어져야 이 전염병을 가장 잘 막을 수 있을까, 이 바이러스를 막을 수 있을까, 이것을 복잡하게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결론을 낸 겁니다, 과학자들이.
음. 네. 오.
그래서 지금 나온 게 한 최소 2m 이상 떨어지면 안전할 수 있다.
야. 네.
이거를 정말 이 사람 한 명 한 명을 입자 하나하나로 가정하고 시뮬레이션을 해본 거예요.
네. 지금 여기는 지금 저글링들이 들어가서요. 자원 채취 안 되게 만들고 이제 여기 병력 막을 병력 없나요?
자원이 없죠, 테란이. 네, 자원이 45.
야, 이게 몇 번이?
이거를 막으면 되는데 이거 한 번을 못 막으면은 아, GG.
네, 아 GG. 3전 2선승제입니다. 1세트 경기를 먼저 오메킴 선수가 승리 따냈고요. 하지만 이번에 염보성 선수가 프로토스입니다.
베스.
이 과학기술로는 가장 좀 발전이 된 종족이 프로토스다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예, 우리가 뭐 진화한 고등 생명체다라고 했을 때는 보통 프로토스를 많이 꼽죠.
네.
그렇죠.
왜냐하면 테란은 굉장히 인간과 비슷한 모양이고 그 저그의 진화 방식은 사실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퇴화라고 생각하고 싶을 정도로 그런 형태의 진화입니다.
오. 네.
과학기술을 이용한다기보다는 그 환경에 적응한 상태라고 볼 수 있고요.
네.
그런데 프로토스는 지금 우리가 할 수 없는 굉장히 많은 과학기술들을 갖고 있어요.
네.
지금 이것도 어떠한 자원을 지불하고 무엇을 지어내는 게 아니라 어딘가에서 가져오는 겁니다.
오. 네.
워프를 쓰는 거죠. 워프.
네.
이 워프라는 개념이 과학적으로는 굉장히 어려운 개념인데요.
음.
우주에서 워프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은 있어요.
음.
예, 웜홀이라는 걸 이용하면 되는데 중력이 굉장히 왜곡된 공간.
네. 오.
하지만 문제는 뭐냐? 이 프로토스 같은 경우는 어디든 원하는 곳으로 워프를 시키지 않습니까?
네.
이건 불가능해요. 예, 워프라는 건 웜홀이 생기면 생긴 그 시점부터 일종의 세이브 포인트처럼 항상 그곳으로만 이동이 가능합니다.
아. 네. 네.
근데 지금 이렇게 자유롭게 워프를 이용하고 있죠.
음. 네.
이거는 기존의 SF들이 많이 쓰고 있는 굉장히 자유로운 방식이다.
오.
예, 과학적이라고 보기는 좀 어렵고 아직은 그만큼 우리의 과학기술이 발전하지 않았다고 볼 수도 있죠.
네. 그래서 더 연구를 통해서 알아가야 될 기술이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나중에는 가능할 수 있겠지만 현재로서는 좀 어렵죠. 아, 혹시 그 벌처가 가스를 먹나요?
아니요.
아니요.
미네랄만.
예, 미네랄만.
아, 아니 지금 채팅방에서 벌처가 가스를 먹으니까 가스차다, 가스 충전 LPG 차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예, 가스를 안 먹는 걸로 알고 있고요.
네. 네. 아, 네. 네.
네네.
근데 지금 예, 소리가 안 나니까 전기차다라는 이야기도 있고요.
가스는 안 먹고.
예, 사실 그럴 수도
예. 아니면 수소차일 가능성도 있는 거잖아요.
아, 그럼요.
있죠.
예,
네,
예, 그럴 수도 있죠.
전지.
수소차.
네, 고순도 수소 유닛을 이용해서 운동할 수 있는 거고요.
네.
근데 제가 사실 이 스타크래프트에 대한 내용 설정을 다 모르는 상태에서 과학적인 사고를 접근하는 거기 때문에 예, 좀 재미로 받아들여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지금 질문 들어왔습니다. 박사님, 시즈 탱크 사거리는 과학적으로 어떻게 설명되나요?
예, 이게 뭐 사실은 이게 어떠한 다른 포탄을 쏜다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네.
왜냐면은 미사일의 이 주체를 바꿀 수는 없으니까. 근데 보시면은 이동하면서 쏘는 것과 근데 어떤 장소에 정확히 고정돼 있는 거죠.
네. 네.
조준 사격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좀 더 조준하고 안정된 상태로 자세를 딱 잡고 쏘기 때문에 좀 더 멀리 쏠 수 있다.
네. 그렇죠. 그리고 포탄이 안 보여요. 그래서 터지는 순간 앞에 터집니다.
예, 맞아요. 예, 사실 이게 막 단순히 이 형태만으로 보지 않고 여러 가지 발상을 해본다면 우리가 뭐 여러 가지 이 미사일을 쏘는 방식들이 있습니다.
있죠.
그냥 일반적인 탄도를 쏘는 게 아니라 이 전자기 방식을 이용해 가지고 쏘는 것들.
네. 아.
우리 뭐 만화 보시면은 어떤 뭐 과학의 초전자포 이런 거 있지 않겠습니까?
네. 네.
네네네.
예, 거기 나온 초전자포 같은 경우 굉장히 사거리가 긴 무기 중에 하나예요.
오.
그런 식으로 좀 해석할 수도 있겠는데 아마 그건 아닐 것이다.
네.
예, 그렇게 따지면은 늘어나는 사거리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네.
예.
네.
아, 이게
야, 이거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이거 리콜?
나가라고 아까 외쳤는데,
우와.
아,
야, 탱크를 지금은 포로 삼아서.
네.
자, GG.
취재. 뭔가 좀 이 기대 이상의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기 굉장히 힘들 수도 있는데 이게 사람이 좀 코너에 몰리게 되면 마지막 경기다 보면 이게 불가사의의 힘이 나오는 경우가 좀 있잖아요.
네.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인간이 인지할 수 있는 인지 능력이라는 걸 한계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는 어떤 숫자가 있어요.
네.
이 숫자를 우리는 그냥은 못 봐요. 왜냐하면 이게 인간이 감지하는 것보다 더 빠르게 움직이거든요.
네.
그런데 재미있는 건 그렇게 빠르게 돌아가는 숫자가 나오는 시계를 차고 아주 높은 곳에서 번지점프를 합니다.
어.
뛰어내리면서 그걸 읽을 수 있느냐?
예.
숫자를 읽을 수 있습니다.
와.
왜냐? 극한의 상황에 몰리게 되면 본인의 생존을 위해서 굉장히 모든 감각들이 그 제한이 어느 정도 열리거든요.
네. 네. 와.
평소에는 못 봤을 그 숫자가 번지점프할 때는 보인다는 거예요.
예. 예, 죽기 전에는.
예, 그래서 우리가 죽기 직전에 주마등이 스쳐간다던가 굉장히 짧은 시간 동안 수많은 생각을 하죠.
아. 네.
뇌가 그만큼 한계를 넘어져 사고가 하는 겁니다.
네.
네.
오.
예, 사고가 이루어지는 거죠.
네.
아, 이게 굉장히 어렵지만 지금 정말 그 정도의 극한 상황까지 갈 수 있을 것인가 어렵다고 봐요, 저는.
네.
예, 만약에 이게 정말 엄청난 무언가를 걸고서 하는 거라면 분명히 그럴 텐데 이기던 지던 좀 좋은 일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어.
예, 그렇기 때문에 아마 번지점프를 뛰는 정도의 각오는 없지 않을까.
아. 네. 근데 생각이 만약에 이번 경기 1억이 걸렸다 그러면 눈이 돌아갈 수 있다라는 거죠?
예. 그러면 지금 완전 달라지죠.
이제 완전 달라지는 거 분위기 자체가.
아, 완전 달라지죠. 예.
네.
네.
그러면은
오버로드가 막 때리죠.
예, 정말 그 정도로. <laughs> 예, 왜냐면 여기는 시청자 지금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예.
이 command center 이제 퀸이 이 감염된 command center를 만들 수 있잖아요.
예. 예, 예.
그 원리가 어떻게 되는지 과학자분에게 좀 물어보고 싶다고.
야, 이거는 뭐 정말 어려운 질문인데요.
예. 네.
사실 뭐 어떻게 되는지는 알 수 없는 게 일종 command center에서 나오는 유닛이 뭐죠, 원래?
네. 여기서 나오는 게 이제 SCV.
그렇죠.
네.
근데 감염을 시키면 거기서 사람이 나옵니다.
오. 네.
예, 이 말은 예, SCV는 인간의 탈 것이죠.
Infested. 네.
예, 탈 것인데 거기서 감염을 시키면 탈 것을 일단 내려놓습니다.
오. 네.
정상적인 사고를 못 하는 거예요.
사람이 굉장히 커져요. 예.
예, 나올 때 항상 탈 것을 타고 나왔었는데 기존에 하던 본인들의 생활 방식이 완전 바뀐다는 거죠.
네. 어.
그러면 이거는 저는 일종의 어떤 그 마인드 컨트롤 개념이 아닐까. 예, 딱 잡은 다음에 그 상태에서 내부에서 다시 세뇌 교육을 하는 겁니다.
아. 예, 촉수 예. 어. 아.
예.
네, 뮤탈로 본진에 있는 SCV 뭐 이런 것들 지금은 다 날려버리고 공격과 수비를 다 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네. 네. 지금 5개 남아 있는 상황인데 여기요.
저 고치면은
아, GG.
GG.
스타크래프트 속에 저그와 프로토스 같은 외계 생명체가 실존할까요?
예,
저는
뭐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예.
네.
네.
하지만 과학적으로는 지금 답변할 수 없죠. 예, 하지만 중요한 건 뭐냐?
어.
지구인, 우리가 바로 가장 유일한 증거입니다.
어, 우리가 있죠.
왜냐하면 이 우주에 우리가 있잖아요.
예.
아.
이것은 빼박 증거예요.
예.
가장 강력한 증거다.
우리 그렇죠. 왜냐면 우리도 우주인입니다.
예.
어떠한 태양이라는 항성을 중심으로 돌고 있는 행성에 살고 있는 지적 생명체입니다.
네.
심지어 외부의 다른 행성과 교신을 시도하고 있죠.
네. 오.
이것은 명확한 지적 생명체 증거의 존재의 증거고요.
오. 우리가 진 거래요.
예, 우리가 증거입니다. 하지만 그 증거가 지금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네.
하나가 더 나와야 이제 굉장히 강해지는데 지금 이제 외계 생명체 탐사는 어떻게 진행되냐면 외계 지적 생명체를 찾는 게 중요하지 않아요.
네.
그냥 너무 어렵거든.
네.
인류도 아마 끝이 있을 겁니다.
어? 오, 예.
금방 끝나요, 우리.
우리 금방 끝나요?
예, 우리 금방 끝나요.
아, 그럼 오늘 하루 행복하게 살아야 되겠네요.
예, 지구의 주인은 아직 공룡이에요. 우리 지금 전세 들어와 있는 거거든요.
예, 예. 네.
예, 우리는 0. 몇 초 산 거고요.
예, 그냥 공룡이 좀 오래 살았죠.
예, 몇 시간을 지금 공룡이 살았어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는 금방 끝나.
네. 아, 우리 전세구나. 네.
다른 우주의 다른 행성에 있는 그분들도 마찬가지일 것이다.
예. 예.
그럼 타이밍이 맞아야지 교신을 하는데 안 되는 거야.
아, 거기도 다시 없어지고 생기고 없어지고 생기고.
예, 그렇죠. 그래서 지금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냐면 외계 지적 생명체 탐사가 아니라 외계 생명체가 있을 만한 외계 행성을 찾는 게 핵심입니다.
네. 네. 그렇죠.
태양과 지구의 관계를 통해서 지구 같은 외계 행성이 있을까?
어. 아.
이걸 통해 할 수 있는 방법, 광도를 측정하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 아이디어가 있고 여기 다이슨 스피어까지 나오게 되면 굉장히 길어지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네. 네.